말 한마디의 힘. 말을 조금 길게 발음하면 말이 되고 이것을 다시 풀어보면 마음의 알맹이라는 뜻이 됩니다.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말의 내용이 결정됩니다. 따라서 말씀은 말을 쓰는 것, 마음의 알맹이를 쓰는 것입니다. 원래 수행하는 사람은 진리를 말씀으로 깨닫는다고 합니다. 상단전이니 중단전이니 하단전이니 하는 것도 원래는 말씀으로 열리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한 하고 한마디 하면 깨치고 말아야 하는데 그것이 잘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인위적으로 단전호흡을 하고 혀를 열고 참선을 하고 기도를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자나깨나 진리와 하나 되기를 원하고 법을 받을 몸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한 줄기 바람 소리에도 깨치고 절구질을 하다가도 깨치고 마당을 쓸다가도 깨치고 말씀 한마디에도 깨치는 법입니다. 말에는 말장난이 있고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는 말 한마디를 들어보면 그 사람이 어떤 기준을 갖고 살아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아직 자기 자신에서 벗어나지 못했구나. 자기 이기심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행하고 있구나 하는 것이 그냥 그대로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도 입으로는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말을 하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씀이 바르고 넓지 못하면 그 말씀에는 향기가 나지 않습니다. 단순한 말재주로 삶과 인간 존재를 논하는 말들은 상투적인 인생 설교로 그치고 말 뿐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한 문장의 가르침, 짧은 일화라고 해도 우리 존재 깊숙이 파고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군더더기 없이 명확하여 우리를 깊은 명상과 삶에 대한 통찰로 인도합니다.
원래 진정한 말씀이란 스승의 사상과 뜻이 소리를 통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인의 사상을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빛나는 이유는 그 뒤에 하늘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마음의 알맹이이기 때문에 누구의 가슴에나 스며들어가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원래 하늘과 연결된 사람, 하늘에 내려온 사람을 성인이라 하고 그 성인이 세상 앞에 섰을 때 스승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스승과 대화하면 모든 말장난이 말씀으로 바뀝니다. 그런 말씀은 우리의 의식을 맑게 하고 길을 정화시켜 근원적인 자리로 가고자 하는 내재된 욕구를 자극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많은 대화를 하고 살아갑니다. 일 때문에 또는 심심해서, 때로는 개인적으로 부딪혀 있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누군가와 대화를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의 관념을 갖고 자기의 감정에 젖어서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듣기 때문에 서로를 성장시키는 참다운 대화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한편 마음을 잘 쓰는 사람들에게서는 말씀이 저절로 흘러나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진리의 세계로 이끌어줍니다. 천주교에는 고해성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고해성사를 듣는 신부의 마음이 만약 개인적인 감정에 빠져 있다면 사람들이 편한 마음으로 고해성사를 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자신의 고해성사를 듣는 신부가 하느님을 대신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는 함부로 꺼내놓을 수 없었던 이야기도 다 틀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고해성사는 거짓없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것이긴 하나 그 속에도 질투가 있고 미움이 있고 정오가 있습니다. 그러면 고해성사를 듣는 신부는 사람들에게 보속이라는 것을 줍니다. 그 사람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도움이 될 만한 기도를 한 가지 정해주는 것입니다. 기도는 또 하나의 말씀이니 그것은 마음을 잘 쓸 수 있게 하는 일종의 처방전이 되는 셈입니다. 사람들은 말씀 속에 있을 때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살아도 되겠구나 하다가도 금세 감정이나 자기 관념에 빠지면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진리의 세계로 이끄는 좋은 말씀들을 항상 옆에 두고 우리의 생각을, 복잡한 머리를 자꾸 말씀으로 닦아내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당신은 평상시에 어떤 말을 쓰고 있습니까? 당신이 하는 말은 모두 당신 마음의 표현입니다. 항상 괴롭다, 힘들다, 죽겠다는 말이 입에 붙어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당신의 마음이 그렇게 죽어 있고 힘들다는 것을 의미하는 셈입니다. 성경에는 태초에 말씀이 있었느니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늘이 있으라 하니 하늘이 있고 땅이 있으라 하니 땅이 생겼다고 나와 있습니다. 마음의 알맹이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창조되고 변화된다는 이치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평상시에 어떤 말을 쓰는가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당신이 만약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싶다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한 방법으로 당신이 매일 습관적으로 어떤 말을 쓰고 있는지를 종이에 적어볼 것을 권합니다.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을 쓰면 당신의 앞길이 환해지지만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만 쓴다면 당신의 앞길은 너무 어둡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말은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다는 옛말은 말의 중요성, 마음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말씀들입니다. 모든 정보에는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또 인간의 정보에는 암시성이 있어서 같은 정보를 계속 듣게 되면 그 정보대로 변화해 갑니다. 만약 당신이 좋은 정보를 쉽게 받아들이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쉽게 변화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말은 가장 일차적인 정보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부터 당신을 칭찬하기 시작하여 스물네 시간 내내 당신을 칭찬하십시오. 당신의 모든 장점을 찾아내어 칭찬하고 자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힘껏 예찬하기를 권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존재에 그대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은 강해져서 나쁜 정보를 받아도 빨리 좋은 정보로 대체할 수 있게 되고 나쁜 정보에 계속 매달려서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당신의 단점은 눈에 띄게 줄어들 것입니다.
스스로를 칭찬하여 대긍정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경험한 당신은 이제 자신을 칭찬하듯이 남을 칭찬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가 습관적으로 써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행복하다, 자신 있다, 사랑한다, 이해한다, 즐겁다, 건강하다, 신난다, 힘이 난다, 신뢰한다. 이런 말들은 우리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말씀에 더욱 가까운 생활로 이끌어 줍니다.